지역에 따라서 선과 악이 달라져 버려요. 그래서 이걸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세계인끼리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서로 서로 그냥 이걸 쉽게 맞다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것이 옳다는 거예요. 그럼 북한하고 우리는 영원히 싸워. 미국하고 소련은 영원히 싸워. 이런 꼴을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게 최악으로 위험할 때 내가 온 거야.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요한계시록이나 성경이나 대장경이나 전 세계 꾸란이나 경전에 보면은 내가 오는 이 시점에 한반도 금수강산 한반도에서 하늘에 있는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처음으로 내려와서 세상을 치리한다. 죽일 놈 죽이고 살릴 놈 살리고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는 종교만 치리하냐 정치만 치리하냐 다 치리한다. 무슨지 알죠? 모든 왕들도 치리하지만 모든 종교도 치리하러 오는 자가 있는 거예요. 근데 묘하게도 그 종교들이 다 그가 온다고 주장해. 기독교는 메시아가 온다. 불교는 미륵이 온다. 그게 미륵하생경, 미륵상생경에 다 나오는 이야기야. 그게 지금 이 시점이야. 왜? 인간이 2차 대전을 끝낼 시점, 1950년에 핵무기를 바로 개발했어. 47년에. 핵무기 개발했죠? 그때 급히 내가 지구로 방향을 잡은 거야. 알겠죠? 핵무기로 일본을 초토화시킨 다음에 내가 한반도에 도달한 거야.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인간이 만든 무기가 가공할 만한 무기를 만들자마자 백궁 천국에서는 지상에 내가 내려와야만 되는 그런 시점까지 와버린 거예요. 무슨지 알죠? 말하자면 아들을 장가보내서 서울에 장가보냈는데 이건 몇십억을 줘놨더니 다 말아먹고 아들이 자살 수면제를 사먹고 있다는 소리를 들은 거예요. 아버지가, 어머니가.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아들한테 찾아온 거야. 맞아, 맞아. 이거 뭐 아버지가 전화로 야 아들아 임마 그 약 그렇게 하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이러면 다 그러면 안 죽나? 이거는 아버지 어머니가 가야 해결이 되는 거야 이게. 가야. 야 임마 돈 다 말아먹어도 괜찮다. 그것도 공부다. 그 돈 말아먹은 것도 무형의 재산이야 이놈아. 유형만 이게 있는 게 아니야.
무슨 지 알겠어요? 이 유형만 재산이 아니야. 이게 이거만 재산이 아니고 무형도 재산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무형도 재산이란 말이야. 내 이놈아, 네가 돈 말아먹은 그것도 재산이야. 눈에 안 보이지만 그게 큰 네 밑거름인데 그 무형의 재산이 됐다고. 그래 유형의 재산이 무형의 재산으로 바뀌었다고. 니는 비관하지만 아버지는 그렇지 않다. 네가 무형의 재산, 유형의 재산을 무형의 재산으로 바꾼 그 경험을 살려라. 그것이 또 돈이야, 이놈아. 맞아, 맞아. 어? 그렇지? 눈에 보이는 게 돈이 아니야, 이놈아. 눈에 안 보이는 경험, 실패, 그게 이놈아 재산이야. 그게 니는 말아먹은 게 아니야. 너는 경험을 한 거야. 돈 주고 배운 거야. 그러니까 수업료가 대학교보다 몇십 배 비쌀 뿐이지. 학교 다닌 거야, 지금 학교. 인마 등록금 나간 거야. 망한 게 아니야, 이 자식아. 이러니까 아버지가 그렇게 용의주도하게 하니까 아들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것도 재산이네. 젊은 놈은 이놈아 현금이 재산이 아니야. 젊은 놈은 젊음 그 자체, 시간 그 자체가 재산이야. 그러니까 자살할 이유가 없어. 무슨 지 알지? 이제 인마 유형의 재산을 무형의 재산으로 바꿨으니까 너는 이제 양날개를 다른 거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야 돼. 아유, 아버지가 아버지 말을 딱 들으니까 괜히 자살하려고 했네. 아버지 어머니가 억울하지가 않다네. 아들을 위해서 돈 몇십억 날라간 것도 그게 좋은 경험에 썼으니까 네가 그것만 잊지 않으면 너는 앞으로 안 망한다. 한번 더 해봐라. 더 망해봐라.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아버지가 격려를 하면은 아들이 깨어나겠지. 그래서 원자탄을 만든 코리아, 일본 옆에 한반도에 내가 온 거야. 근데 왜 왔냐? 왜 한반도 사람 몸을 입고 왔을까? 키 크고 덩치 좋은 미국 사람 몸을 입고 오지. 아는 사람. 그거는 예언가들이 이야기한 거지. 왜 현실적으로 동방에 왔을까? 어? 참말로 다 동방이 출발점이야. 아, 잘 들어. 여기가 설날이 되면은 미국은 그 다음날이 설이야. 항상 동방을 서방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우리의 자부심은 그게 무시무시한 거야. 우리가 오늘 1일이면 서양은 31일이야. 우리가 새해를 맞이했는데 서양은 작년이야. 아, 맞아, 맞아. 그 서양 사람들이 뭐라는지 알아? 아니, 동양 사람만 먼저 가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새해를 저 사람들 새해인데 우리는 연말 지금 망년을 하고 앉아있네. 달라, 안 달라? 그러니까 동양이 기차요, 기차. 기차.
동양이 기차 대가리라니까. 동양이 움직여야 서양이 시간이 가는 거야. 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신인이 어디를 가겠나? 서양에 가겠나? 아, 맞아, 맞아요. 당연히 동양에 간다는 소문이 나오는 거야. 동방에 해 뜨는 나라의 그 해는 서양보다 24시간이 앞서 있어. 아, 맞아, 맞아. 오늘이 정월 대보름인가? 내일이 정월 대보름이지? 그렇지? 그럼 내일 서양은 아직 멀었어. 모레가 정월 대보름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설 지나고 나면 저건 설치해. 그래, 안 그래? 그 누가 양반이요? <laughs> 이해가 가죠? 아주 쉽게 말해주는 거야. 애들한테 그걸 알려줘야 돼. 동양의 자부심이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서동 북남이라고 안 해요. 동서남북이라고 그러죠. 맞아, 맞아. 서동북남이 어디 있어? 아무리 뭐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그래도 우리는 동서남북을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구의 동쪽의 나라, 해 뜨는 나라, 섬은 나라라고 안 해. 대륙을 나라라고 하지. 그러다 보니까 동방 끄트머리 나라, 코리아. 해동성국이지. 아침에 해가 뜨는, 바다에 해가 뜨는 나라. 알겠지? 그러니까 저 일본은 원래 코리아에 속해 있던 나라야. 알죠? 그래서 그 일본이 저기 뭐 대마도가 한반도를 바라본다는, 마한 바라본다는 섬이야. 그 사람들은 그거 다 섬, 한반도의 좌청룡. 알았지? 한반도를 싸주고, 중국은 한반도를 오른쪽에서 싸주고, 우백호고, 일본은 좌청룡이야. 알겠죠? 그리고 진짜 백인은 가운데 앉아있어. 이제 알겠지? 그러니까 내가 어디서 오는 게 좋아? 한반도 서울에서. 이제 이해가죠? 그래서 신인을 바라볼 때 여러분들의 눈으로 바라보면 저게 사기꾼 같아. 여러분 예수를 사기꾼으로 몰아서 죽였어. 그 실제 역사야. 가짜가 아니야. 알죠? 그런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뛰어나게 핸드폰 안에 모든 지혜가 들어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드려 보면 허경영이는 가짜가 아니야. 허경영이가 만든 불로유와 여러분이 만든 불로유는 달라.